일반적으로 플라스틱 제품은 가공하거나 사출 금형에 의해 생성되며 그 과정에서 제품의 곳곳에 부산물인 버가 남게 됩니다. 버는 제품의 품질과 완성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커터칼 또는 수동식 deburring tool을 사용하여 제거하게 됩니다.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버어 제거는 일정하지 않은 작업 시간으로 인해 생산성이 떨어지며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품질이 달라져 안정적인 품질의 제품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발생하는 불량품과 그에 따른 폐기 비용의 증가는 생산자에게 큰 부담과 손실을 초래합니다. 또한 버어 제거 작업에 사용하는 날카로운 도구는 부상의 위험이 있으며 작업자가 무리한 힘을 사용하거나 부적절한 작업 자세로 작업 시 근골격계 질환 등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에 Point는 버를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는 다관절 자동 로봇 노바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노바리의 auto handling unit은 작업자의 손동작과 유사한 섬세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또한 특화된 auto tool을 사용하여 완벽하게 버를 제거하고 제거날에 의해 생기는 특수 형상의 버의 발생을 방지합니다. 진공 흡입 방식의 집진 장치를 연결하여 작업 시 발생하는 먼지나 잔여물을 한 곳에 모아 깔끔하게 처리함으로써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 제어 알고리즘을 적용한 자동 deburring 시스템은 복잡하고 다양한 사출 공정에 적용할 수 있으며 빠르고 균일한 버어 제거로 높은 생산성과 안정된 제품 품질로 폐기 비용을 줄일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노바리에 의한 무인화를 구현함으로써 안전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안전성, 경제성, 환경성의 다관절 자동 로봇 노바리. 사람과 환경이 함께하는 행복한 미래 기술 Point.